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꾸준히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기사, 지금 샌드박스도 즉 레이어 원 코인에 대한 많은 호재들이, 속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호재를 맞이하는 거는 NFT, 메타버스, 피투이 이런 쪽인데요. 그리고 레이어 원 이쪽인데요. 보고 계시는 기사처럼 레이어 원 코인들이 한국을 방문한 후에 국내 게임사들과 협업 소식이 계속해서 전해져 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공유해드린 플레이랩 또한 국민은행과 그런 관련된 곳으로 파트너십 호재가 나왔었죠. 보시는 것처럼 제가 레이어 원 코인들 강남에서 진행한 쟁글 컨퍼런스에 초청받아서 직접 참석을 했고요. 관련 내용들은 실시간으로 정리해서 제가 운영하는 무료 정보 공유방에 라이브로 공유해드렸고, 애프터 파티 이후에 나온 이 비밀리에 접수한 그 공식적으로 발표되지 않은 좋은 정보들은 따로 정리해서 공유를 해드린 내역이 있습니다. 제가 그런 부분까지 세심하게 공유해드린 이유는 모두들 아시죠? 아직 공시로 발표되지 않은 그들의 계획과 그런 모습들을 엿볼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냥 흔히 그렇게만 말하면은 중요한 부분들을 눈치 못 챌 거라고 생각하고 얘기를 잘 해주는 편인데, 저 또한 그렇게 프로젝트를 운영해봤기 때문에 그들이 말하는 뉘앙스에서 무엇을 바라고 있는지, 무엇을 그리고 있는지 다 유추해서 공유해드렸습니다. 네, 그 결과 레이어 원 코인들 제가 종목 추천으로 공유해드린 거 다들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한 번에 먹게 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 무조건 떡상하니까 무조건 사세요. 이런 식으로 절대 말씀 안 드립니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이렇게 일정과 정보를 통해서 확실하게 안전한 종목들을 선정해가지고 조금 조금씩 그렇게 쌓여가는 게 우리의 자산이 되고, 항상 이렇게 정보만 찾으면은 평생 이끌어갈 수 있는 투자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그래서 엄청 높은 수익률로 마무리하고 이렇게 높은 수익률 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오세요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정보를 받아보시고 제가 공유해드리는, 분석해드리는 정보들 읽어보시고 그 종목을 살 수 있는 근거를 같이 세우시고 이렇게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계속 계속 쌓아가는 겁니다. 이게 진짜 매매입니다. 저런 잔잔한 수익을 안전하게 낼 수 있던 것들도 컨퍼런스 공시들이나 거래소 관계자, 대형은행 사업개발팀 같은 업계 관계자들과의 대화에서 아직 공시로 발표되지 않은 내용들을 입수해서 종목 선정을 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저는 오늘도 가상자산 컨퍼런스에 참석을 하고 왔습니다. 제가 오늘 여기 참석하면서 정말 얻어온 게 많은데요. 일단 오늘 컨퍼런스 라인업이 바이낸스 아시아 태평양 지부 헤드분도 계셨고요. 주기영 대표이사님 계셨고, 이두희님 교수님들과 그 두나무 투자자보호센터장 그 이해북님, 그리고 자본시장연구원 이 선임연구위원 김갑래님도 오셔가지고 좋은 내용으로 많은 발표를 해주셨습니다. 말 그대로 대한민국 코인 시장을 끌어갈 견인차, 견인차가 달릴 도로, 그 견인차에 들어갈 연료까지 모든 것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정 보시면은 NFT, 웹쓰리, 국내 코인 관련 법, 제도적 원칙에 대한 청사진 등 우리 지금 공시방에서 제가 진행해드리고 있는 일 차 레이어 원 섹터 코인들 프로젝트 일 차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했고요. 그 이 차 프로젝트에 이제 매수 매도 타점에 정말 직결적으로 연관 있는 중요한 내용들이 전부 나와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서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 결과가 나와야겠지만 대한민국 코인 제도에 대한 내용을 업비트 모회사 두나무 투자자보호센터장이 직접 나오셔서 언급해 주셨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 공유방에도 위믹스 사태로 피해보신 홀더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이 부분도 제가 실시간으로 업계 사람들과 대화 나눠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이겠죠? 지금 위믹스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가 딱 한 곳인데 위믹스가 만약에 재판 승소하고 재상장된다고 하면 이야기가 정말 달라집니다. 왜 제가 승소 여부, 이런 재판의 승소, 패소 여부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런 운을 띄우는지 눈치채셨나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이 폴리곤, 니어, 앱토스까지 블록체인 플랫폼들이 판교로 향하고 있는데요. 그 판교는 게임 아이티, 국내 아이티의 핵심입니다. 또한 게임 시장이라고 직접적으로 이렇게 언급을 했는데요. 최근 보시면은 로한 M이라는 게임이 그냥 내용물은 같고 겉포장지만 바꿔가지고 아바타라라고 피투이 게임으로 변신을 했습니다. 이런 녹스코인과 타라라는 토큰으로 운영이 되는 이런 피투이 게임인데요. 이렇게 겉모습 포장만, 겉포장지만 바꾸면은 지금 당장 피투이로 훌륭한 게임성이 있는 피투이로 바꿀 수 있는 국내 게임들이 판교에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래서 레이어 원 코인들, 본인들 생태계에 이런 프로젝트들을 출시하고자 판교로 넘어간 거고요. 어떤 게임이 어떤 프로젝트와 손을 잡고 지금 계획 중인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 보내시면은 제가 오늘 컨퍼런스에서 듣고 중요한, 제가 정리한 중요한 정보들, 그리고 지금 판교에서 주요 레이어 원 코인들과 지금 미팅 중인 게임사들, 그러면은 해당 종목을 선정할 수 있겠죠. 또한 게임에서 나오는 코인으로 이 차적인 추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다 보니까 이렇게 정보에 대해서 제공해드리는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부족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들 모두 포함해서 비공식적인 대화 내용까지 전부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투자하실 때 솔라나 컨퍼런스에 갔을 때 공유드린 내용인데 이렇게 발표 나는 대로 제가 정리를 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투자는 정말 코인업계 사람들의 빠른 정보 얻어서 매수 매도 타점에 변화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운영하는 이 부분 절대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사칭이 엄청 엄청 많고요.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일 보내시면은 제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 보내드리는데 그 외에 받는 링크는 전부 다 사칭, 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직접 운영하는 김건영의 무료 정보 공유방, 저는 입장료나 유료 결제 없습니다. 아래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셔야 입장 가능하니까요. 이 모든 게 그 많아진 사칭, 그런 사기방, 그들이 이제 입장을 하면은 보이스피싱, 그 비상장 코인 매매 유도를 하고 되게 쓸데없는 광고도 엄청나게 많이 합니다. 그런 사람들을 다 쳐내기 위해서 이렇게 문자를 받고 초대 링크 보내드리는 절차를 만든 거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앞서 말씀드린 영상에서 말씀드린 모든 내용 무료로 정보 공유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